여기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좀 나아지겠지. 그래. 여름에는 이런 곳이 좋지, 차라리. 땅 속에서 일하는 것이 낫지. 그럼 난 빨리 침대가 있어야겠다. 집에 만들어주도록 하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려나? 아, 맞아. 해자. 아, 해자 자꾸 까먹어. 그래도 좀 벽돌이 쌓였네요, 그나마. 아, 이거 말고. 좋아. 아, 벽돌 진짜 금방 없어진다. F, 오케이. 작업 들어간다. 더더더더더더더더 됐어. 모델까지. 아, 교체하는데도 시간 어마어마하게 걸릴 텐데, 진짜. 몰라, 그걸로 근데 성벽 지으면 별로 멋 없을 것 같아서 지금은 안 하려고. 나중에 이제 한번 해볼래요? 하는 의견 나오면 그때 한번 실험 삼아서 제2성에다 해보지 뭐. 괜찮아? 여기까지 하고 한 번 더 꺾고요. 여기까지 하고 또 꺾고. 아, 맞아. 유로트럭도 해야 되는데. 혹시 유로트럭 떼빙에 관심 있으신 분 있으면은 나중에 연락 한번 주세요. 아, 물론 그 연락이, 예, 댓글로 다시면 됩니다. 물론 그때는 이제 유로트럭, 그래, 나 휠도 없잖아. 아, 휠 없진. 휠 없지니 이걸. 진짜 휠 하나 있으면 좋겠다. 나중에 면허 딸 때 연습도 할 겸 해가지고 그 핑계로 사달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워낙 비싸기도 하고 또 게다가 요번 겨울방학 때 진짜 한번 마음 먹고 한번 갔다 오려고 유럽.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그 군대 간 후 갔다 온 다음에 가는 건 좀 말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갔다 오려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 군대 갔다 오기 전에 갔다 와야지. 아, 됐어. 이것도 망했고. 다 달았네.
아, 여기 안 팠네요. 야, 씨, 근데 솔직히 왕이라는 나라가 어딨어. 아, 있구나. 미안. <laughs> 네, 왕이 이래야지, 왕은. 그래, 당연하지. 쓰레 같은 그 위선의식에 잡히면 안 되니까. 일해야지. 그래. 내가 그게 될 순 없잖아? 현실이 권력자랑 똑같이 될 순 없으니까. 내가 직접 일을 해야지, 당연히. 아, 좀 낫네, 확실히. 근데 확실한 거는 빌더는 꼭 필요합니다, 이거. 예, 무슨 일이 있어도 있어야 돼, 이거는. 빌더. 가자. 어떻게 좋든 싫든 흙을 <laughs> 수급을 하네. 야, 잠깐. 저거 음식 2000 이상 저거 true입니까? 엄청나네. 사람 뽑아도 되겠는데, 아, 맞아. 침대가 없지. 물고 물리네. 작업 속도가 느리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잡고, 여기만 하면은 이제 벽돌만 놓으면은 해자 작업이 완전히 끝나네요. 오늘 목표치는 달성한 거야, 그러면. 해자만 끝나면은. 성벽도 끝냈으니까, 게다가 내성. 성벽은 총 2개고, 그리고 이제 목책 하나가 더 설치가 될 거예요. 목책 밖에 해자 하나 더 설치하고. 요건 메꿀 겁니다. 확장을 해야지. 그때는 이제 외성까지 했는데 굳이 내성이 이렇게 좁게 둘 필요가 없잖아. 여기 내성 넓혔으니까 또 외성도 넓히고, 목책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외성 높였으니까 목책이랑 해자도 같이 넓히고. 그렇게 서서히 확장해 나갈 거예요. 아, 하나 모자르네. 다행이네. 완벽하군. 캬, 죽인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또 집을 놓을 텐데, 뭐야, 이것도 달아? 데미지가? 아, 참네. 요거랑 요렇게 두 개. 요 집섬, 가입섬? 그래. 어쨌든 102개를 가지고 와서. 아, 세상에, 이거 언제 만들어? 이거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그 업그레이드 무한 버전에 딱 그 느낌인데, 이렇게 손가락 엄청나게 눌러대야 되고. 근데 확실히 좀 느려졌다는 게 느껴진다. 나이 먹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지. 빵 241개. 세상에 엄청난 부국이다 우리. 어디 보자. 내가 밝혀준다. 우선 첫 번째 집부터 한번 지어볼까요? 어차피 그것만 두면 되니까. Plaster block 그리고 log temperature. 그래, 200 더 만들어야겠다. 플랭크는 확실히 필요하네. 200개. 오케이. 와, 엄청 밝네 진짜. 한 집은 하나 둘 셋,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5 곱하기 5로 해놓을게요. 집 안은 3 곱하기 3. 그러니까 좁긴 한데 이 정도 살만하지. 그래도 집이 있다는 게 어디야. 네, 다른 분들이 이런 생각도 안 해보셨을걸. 이렇게 살아남기 게임에서 개인 집줄이라고는 공동생활만 생각했겠지? 당연하지. 문제는 문이 없다는 거? <laughs> 아, 잠깐만. 아. 문제는 지붕을 어떻게 놓느냐는 건데. 아, 잘못 놨어. 잘못 놨어. 아, 맞아. 로그. 맞아. 디자인하려면 여기 구석탱에다 로그를 이용해서 기둥 놓은 거라서 3 곱하기 3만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큐브로 이렇게 log template 더 필요하겠는데, 이렇게 하고 자, 템플릿 한번 좀 더 놓자. 좀 더 괜찮겠죠? 맞겠지 잘. 요게 이제 제2 도로가 될 겁니다. 그렇고 말고 여기에 좌우로 해가지고 집이 쭉 늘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 보자. 뭐 좋게 쓸 거 없나? Red plank 이걸로 하죠. Berry 많지. 한 25개 정도 필요할 것 같네요. 오케이, 이 정도 됐어. 좀 요게 사치긴 한데 어찌 식량 남아 돌잖아 지금. 괜찮지? 그런 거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뭐 나쁘지 않게 디자인이 될 것 같아, 이 정도면은. 그리고 또 낮이 됐네요. 아침. 아 그래, 아침이 정확히 말하면. 예, 오케이. 네, 첫 집입니다. 여기 새로 입주할 주민은 아직까지 없는데 곧 입주를 할 거예요. 뽑으면 되니까. 아, 이거 집서 많이 필요하겠는데 이거 얘도 생각보다 괜찮아. 생각보다 심하네. 봐봐, 아늑하잖아? 한 명이서 쓰기는 괜찮지? 그 다음에 도치 먼저 깔아주고요. 여기다가 첫 번째 집인데 언젠가 좀 또 바뀔 거겠죠 아마. 또 이렇게 둘 있다가 놓고 여기 아래다가는 뭘 해놓을 거냐면은 straw, 그래, 침대를 놓을 거예요. 예, 한 테이블당 3명씩. 공동생활이 아니라 이거는 이제 가족이라는 거죠. 가족. 됐어. 한 집당 3명씩. 이러면 되겠지. 좋아요. 3명 더 뽑아보죠. 하나, 둘, 셋. 좋아. 그 다음에 할 거는 뭐냐면 여기 우리 광산에 들어가서 또 인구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아니 이거 말고 마이너 하나, 둘, 셋. 됐어. 이 정도 돼. 아이고, pickaxe가 필요하네요. 하나, 둘, 됐어. 이 정도는 완벽하죠. 좋아. 다들 잘하고 있지? 믿는다. 이제 여기가 이제 전체가 집으로 가득 찰 그런 날이 얼마 멀지가 않았어요. 진짜? 그 다음에 길을 여기다 5칸을 또 뚫은 다음에 이렇게 쭉 놓고요. 완벽해.
여기다 좀 놓자. 너무 어둡다. 여기 막죠? 자꾸 헷갈리네. S 완벽하구만. 이런. I'm rich. Rich가 됐네요. 지금 우리가 골드코인이 그래 100개 모였네. <laughs> 많긴 하네. 확실히. 어디 보자. 우선 광부를 통해서 좀 더 얻은 다음에, 그리고 여기 있는 나무를 제가 캐줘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무 더. 예, 요원 그게 아마 마지막일 것 같은데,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요번 밤이. 빨리 나무 걷어내야겠다. 집을 확장시켜야 돼. 스웨덴에서는 나라가 집을 줍니다. 역시 복지국가 스웨덴. 첫 입주자죠. 여기 있는 3명은. 물론 저렇게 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합니다만은 어쩔 수 있나요? 근데 이거 약간 좀 설계가 잘못됐네. <laughs> 큰일이다. 큰일이야. 좀 큰일이다 이거. 아, 잠깐만. 침대를 3개를 어디다 우선 설치를 해놔야겠다. Straw, 오케이. 하나, 둘, 셋. 우선적으로 여기다 설치를 해놓을게요. 아무래도 한 칸 더 올리는 걸 까먹었어요, 제가. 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 둘, 셋, 오케이. 세 개 부셔. 오케이. 자, 비와? 아니네. 깜짝이야. 우선 집 전체를 한번 철거를 해보도록 하죠. 이게 이케아 정신이라고 해서 집이 좀 많이 심플해요. 네, true입니다. 집이 심플한 거는. 하지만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야. 간결한 이제 북유럽 스타일. <laughs> 그걸 위해서 제가 이렇게 이제 간결하고 이제 단순한 북유럽 스타일을 지향을 한 거죠. 철거하고 이거 거의 게르급이야, 이동형은. 따지고 보면. 맞다. 여기 날씨도 추가됐으면 좋겠네. 비 하면 주룩 내리면 좋겠다. 오케이. 이제 남은 거는 한 칸 올라서서, 아, 이거 필요 없어. 그래. Plaster block. 여기다 이렇게 설치한 다음 이거를 없애요. 오케이. 다섯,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아, 맞아. 여기 글로 채워야지. 마룻바닥. 오케이. 어디 보자. 어도브는 도대체 언제쯤 쓸까? <laughs> 이제 나 언젠가 coated plank도 쌓아야겠는데. 아, 유리도 없다. 그렇네. 유리도 없네. 문도 없고 유리도 없고 제대로 된 집을 만들 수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 확실히 말하면. 하나, 둘, 셋. 아늑하게. 셋, 하나, 둘, 셋, 하나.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여기는, 아, 맞아. 여긴 여기 있다 놓으면 안 되는데. 요게 우리 첫 번째 집이고요. 첫 번째 주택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 내가 어떻게 됐더라? 아, 요렇게 하고, 아, 잘못했어. 아, 요거 하나씩 또 끼셨네. 왜 모자라나 했네.
나머지는 요렇게. 아, 맞아. 아, 잘못 넣었어. 오케이. 까리하지. 아, 좋아. 침대 3개. 애들 이제 나중에 일할 때 저것도 부숴서 이주를 시켜야죠. 그렇고 말고. 요 이제 고밀도 지역으로 만들 거예요. 그것도 하일리. 아, 맞아. 우선은 저렇게 지으려면 그게 필요하겠는데. 하나씩 올려줍시다. 저 벽돌도. 이것도 아끼고, 도시계획이 약간 잘못돼서 지금 수정을 하는 중이에요, 지금. 참고로 애들은 공중에서 잘 수 있습니다. 완벽하죠? 그래. 저기 들어가시라고? 야, 아주 좋은 집 안에 있으니까. 그래. 이렇게 하면 이제 아래로도 이제 수월하게 옮길 수가 있겠죠. 땅보다 우선 집 개발이 문제다, 우선은. 이런. 뚫어! 아, 이런. Misclicked. 여긴 이제 한 칸 내려가게 해주고, 오케이. 여기를 뚫어주죠. 아, 하나 못 잘라. 됐어. 완벽하군. 완벽한 삼거리가 완성이 됐네요. 이렇게 합니다. 오케이. 많은 발전을 했네요, 오늘. 확실히. 저번에 이제 말만 성의 때랑 많이 달라요. 둘, 셋, 넷. 자, 이거만 마치고, 아, 이것만 하고 끝내로, 아, 하죠.
그리고 여기다가 계단 하나 만들어줘야겠는데. 뭐 괜찮겠지? 야, 얘네 교대도 하나 피곤해 죽겠다 얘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이제 해자를 만들고 이제 내성까지 완성을 하고 고밀도 작업을 실시를 했죠. 그리고 식량이 2000 이상으로 쌓이면서 엄청난 부를 받게 된 우리 포트 구스타프, 그러니까 뉴 스웨덴. 이제 다음 회차에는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이제 다음 편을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